오늘은 1일 수요일, 지금 시각은 저녁 8시 20분입니다. 부산의 하늘은 맑고 물결은 조금 일고 있습니다. 행복과 불행은 홀로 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약간의 시차는 있지만은 행복 뒤에 불행이 숨어서 따라오고 불행 뒤에 행복이 숨어서 따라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불행하다고 해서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그 불행을 이기면 불행 뒤에 반드시 행복이 따라온다고 합니다. 반대로 행복이 먼저 왔다고 너무 우쭐대고 방종하게 하지 말고 이 불행 뒤에, 행복 뒤에 불행이 따라온다는 그 생각으로 행복을 잘 가꾸고 해서 불행이 오더라도 약하게 올 수 있게 그렇게 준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불행만 겹쳐 겹쳐 온다면 살 수가 없겠지요. 또 행복도 행복만 겹쳐 겹쳐 오면 인생의 맛을 모릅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 삶에 이 행복과 불행은 종이의 양면처럼 그렇게 붙어서 따라온다는 생각을 가지고 항상 일희일비 할 게 아니라 행복할 때 불행에 대비하고 불행할 때 극복해서 행복을 맞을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기도하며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